안녕하세요. 트레이더케이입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단주거래의 진정한 의미와 그것과 관련해서 대중들의 보편적인 생각을 메이저들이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단주거래의 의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죠. 단주거래의 진정한 의미는 대량 거래량을 숨기기 위한 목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즉 단주거래가 없으면은 대량 거래가 한눈에 보이면서 우리가 잘 아는 거래량 창을 보면은 거기에서 뭐 몇천, 뭐 몇만, 몇천, 몇만 이런 것이 한눈에 일목요연하게 잘 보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서도 그것을 보면은 아, 매도가 많은지 매수가 많은지 한눈에 보이게 되고, 뭐 매도가 많은 것 같은 경우는 매수를 잘 안 들어가겠죠. 하지만은 단주 매매를 계속 쏘아붙이면서 이런 거래량을 중간중간에 실어 넣으면은 절대로 확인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거래량 1분에 확인하려고 해도 스크롤을 한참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기 때문에 도저히 확인이 불가능하죠. 그리고 장 끝난 다음에 거래량을 확인하는 거는 아예 불가능합니다. 너무 정보가 많아지기 때문에 그날 대량 거래량만 모아도 제대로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주거래는 이렇게 대량 거래량을 숨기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하락에도 나오고 상승에도 나오는 것이 원래 보통입니다. 근데 단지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보다 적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에서 많이 나오는 것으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뭐 상승 종목 하락 종목 비율을 보면은 뭐 반반이나 뭐 60대 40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은 말 그대로 0%를 기준으로 상승했느냐 하락했느냐 요것을 파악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1% 먹으려고 주식 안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은 뭐 3, 4% 이상 수익이 나는 그런 종목들을 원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하루에 몇 개 나오느냐 하면은 1%도 채 안 나올 때가 많죠. 전체 종목이 1%도 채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주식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급등 종목들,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락 종목이 여러분들에게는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단주거래는 하락에도 나오고 상승에도 나오고 다 많이 나오는 겁니다. 단지 원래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보다 적기 때문에 하락에서 많이 나온 것으로 착각할 수 있다는 것이고, 여기에서 제가 하나를 빼먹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대량 거래량을 숨기기 위해서 이렇게 단주 거래를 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대량 거래량이 나온다는 것은 오르든 내리든 많이 오르거나 내릴 확률이 커지겠죠. 그래서 변동성이 증대되기 직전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런 단주거래의 진정한 의미가 최근 아주 유명한 유튜버가 단주거래가 나오면 하락 확률이 높다고 하면서 개인들이 이것을 어느 정도 받아들이면서 단주거래가 나오면 개인들의 매도가 많이 나오는 경향이 많습니다. 따라서 개인들의 이런 경향이 많이 늘어나면서 메이저 입장에서는 이것을 활용할 생각이 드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 어떤 종목을 크게 상승하기 직전에는 반드시 단주거래를 꼭 보여줍니다. 왜냐하면은 단주거래를 보여주면은 이 유튜버의 영향으로 개인들의 매도가 많이 나오니까 메이저 입장에서는 뭐 굳이 오르락 내리락 흔드는 것도 적게 하고 개인들의 매물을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급등주 종목들을 많이 하시는 분은 알겠지만은 특히 최근에 단주거래가 꼭 나오고선 급등하는 종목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제가 토요일날 토요일이 아니라 금요일날 제가 그 한화생명 요것을 우연하게 녹화하게 돼가지고 요것을 간단하게 보여주면 이런 식이죠. 이쪽 호가창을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이제 빨리 보여주기 위해서 좀 스킵을 하면은 이제 단주거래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죠. 계속 단주거래 나오고 있습니다. 좀 스킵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빨리 보여드릴게요. 이제 전형적인 한 주 단주거래가 나오기 시작하죠. 지금 차트는 여기 위에 있습니다. 차트는 여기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단주거래가 한 주씩도 나오고 10주씩도 나오고 12주씩도 나오고 세 주씩도 나오고 다양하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단주거래는 원래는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중간중간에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이지 않게 빨리빨리 지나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이 진정한 의미죠. 이렇게 단주거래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튜버가 한 얘기가 단주거래가 나오고 난 다음에 조금 올린 다음에 급락이 나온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도 보면은 단주거래가 나온 다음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도 두 주짜리 단주거래 쭉 나오고 있죠. 상승을 하고 상승을 하고 단주거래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단주거래를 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그걸 보고 던지는 물량을 자꾸 받아낸 거죠. 그리고선 이제 그 유튜버 말대로 급락하는 모습까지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일반적인 선입견들을 충분히 활용을 하는 거죠. 이제 차트 보면 급락하는 모습 보이죠? 여기 차트 보면 급락하는 모습 보이죠? 호가창에서도 계속 단주거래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제 그 유튜버가 말하는 전형적인 모습이 나온 겁니다. 단주거래 여기서 많이 나오고 두 틱 오르고선 두세 틱 오르고선 바로 이제 음봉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음봉이 나왔죠. 여기까지 보면은 이제 그 유튜버의 말이 정확하게 보입니다. 근데 그 다음부터 쭉 보시면은 계속 급등을 하죠. 지금 스킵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쪽의 모습을 빨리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호가창도 계속 보시면은 단주거래 끊임없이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식으로 계속 단주거래를 보여주면서 개인들의 선입견을 이용해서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유튜버 말대로 단주거래 나오고 두세 틱 오른 다음에 급락하는 걸 보여준 다음에 결론적으로는 이제 좀 스킵을 해가지고 차트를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계속 장 마감까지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 호가창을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개인들에게 잘못된 정보가 알려지면은 메이저는 그것을 아주 잘 활용을 하죠. 즉 메이저 입장에서는 개인들이 매도를 부추길 수 있는 방법이 좋은 게 있다면 그것을 금방 활용을 하는 겁니다.
즉 그 유튜버의 얘기가 개인들에게 많이 퍼지면서 개인들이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갖게 되면은 뭐 굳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힘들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단주거래를 쫙 보여주면은 개인들이 쉽게 아 이거 못 가나 보다 하고서 매물을 던지니까 그런 그 물량을 쉽게 받아서 그 다음에 상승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단주거래의 의미, 그 다음에 개인의 잘 알려진 잘못된 정보를 메이저가 활용하는 것, 이것들에서 나오는 가장 핵심적인 수익의 본질이 무엇이냐? 수익을 거두려면 다수와 반대의 길을 걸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즉 어떤 이유에서든 개인들이 많이 매수하는 종목과 시점은 매도를 하고 개인이 안 사거나 많이 파는 종목이나 그 시점에 사야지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은 소수의 길을 걸어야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을 하시는 분, 뭐 더 넓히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내가 과연 대중의 생각을 따르고 있느냐 아니면은 대중과 반대되는 길을 따르고 있느냐를 늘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 최근에 가장 대표적인 것을 보면은 이제 흥구석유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흥구석유, 이것은 댓글에 누가 질문을 주셨길래 아주 좋은 사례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이렇게 이걸 갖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흥구석유 딱 시초가 딱 보면은 이날 4월 3일 날 딱 상한가 다음날 시초가 보면은 19% 높이 떠서 시작을 했지만은 보이시죠? 여기까지의 빈 공간이. 따라서 매물대가 여기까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요거는 뭐 온갖 일을 하더라도 바로 여기까지 갈 확률이 아주 높죠. 못 간다고 하더라도 최소 여기까지는 아무런 매물이 없기 때문에 쉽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입니다. 즉 매물대 거래의 가장 핵심적인 종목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까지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근데 못 가고 장대 음봉이 내렸죠. 그리고 저번 주 영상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이것은 매물대 거래라고 하는 원칙에 있어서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종목이지만 요것을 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그 전날에 유가가 30% 급등을 했기 때문입니다.
유가가 올랐을 때 가장 핵심적인 테마 종목이 흥구석유입니다. 근데 전날 유가가 30% 올랐는데 개인들이 얼마나 관심을 많이 갖겠어요. 시초가부터 매수 아주 많이 들어왔겠죠. 유가가 30% 올랐으면은 이거 흥구석유도 상한가 간다, 이런 신념을 갖고선 19%라는 엄청난 급등에도 시초가부터 많이 들어왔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초가에서 상승도 한 2, 3% 오르고선 그 다음부터 장대 음봉으로 쭉 밀려서 내려간 겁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대다수의 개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면은 여러분은 절대 매수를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메이저 입장에서 대다수의 계신 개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는데 그걸 올려주면은 개인들이 다 수익 얻고선 팔고 가게 되고, 비싸게 매수한 거는 다 메이저들의 돈이 되는데 그 일을 왜 합니까? 차라리 그 개인들을 다 한참 내려서 손절하게 돼서 밑에서 그 물량을 다시 잡는 게 낫죠. 그래서 개인들의 매수가 많이 들어오면은 메이저들은 기존 물량을 계속 매도를 하고 밑에서 다시 잡는 겁니다. 그래서 흥구석유가 무려 시초가에서 거의 15% 넘게 하루 종일 밀렸죠. 그래서 이런 조정이 나오게 되면은 대부분 개인들이 상당한 물량을 팔 때까지 계속 많이 밀게 됩니다. 근데 흥구석유가 그나마 좋은 거는 뭐였냐 하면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얘는 미수불가, 신용불가, 대출불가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개인들이 이제 미수로 추매나 신용으로 추매를 못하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 하락이 길어지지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미수가 가능한 종목 같은 경우는 보통 하락이 이틀 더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미수가 이틀 뒤에 갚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 상승을 안 시키고 조정을 계속 주면은 걔네들이 어쩔 수 없이 반대 매매를 해야 되니까 더 싸게 물량을 잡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수가 가능한 종목의 경우는 이런 장대 음봉 나오면 무조건 파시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이틀 정도 하락이 더 나옵니다. 여러분이 미수를 안 쓰셨어도 파셔야 돼요. 왜냐하면 그 미수애들 반대 매매까지 밀고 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수가 가능한 종목은 하락할 때 빨리 파시는 게 좋습니다.
얘기가 길어졌는데 흥구석유가 어떻든 간에 미수가 불가하기 때문에 이 정도 하루 해가지고 어느 정도 개인들의 손절 물량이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날 바로 상승을 하죠. 그리고 보시면은 상승을 할 때 이 매물대 끝이 정확하게 여기 저가가 8,800원이죠. 여기 보시면은 저가 8,800원 나왔죠. 근데 이날 상한가 가격이 정확하게 8,800원입니다. 즉 무슨 얘기냐, 이날 저가까지도 메이저들은 이날 이 매물대에 바로 밑에까지로 상한가를 맞추려고 일부러 종가를 맞춘 겁니다. 왜냐? 그래야 쉽게 말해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안 나오니까 상한가를 쉽게 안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 위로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개인들의 매도 물량 나오겠죠? 따라서 이 다음부터는 올렸다가 내리는 흐름이 계속 나오게 되죠. 그래서 상한가 그 다음날 되면은 아예 마이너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날 상한가 살짝 넘기고 밀리죠. 역시 상한가 살짝 올랐다가 밀리죠. 이거는 이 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야, 비싼 값에 안 사줄 테니까 싼 값에 손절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윗꼬리를 단봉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양봉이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슬슬 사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 위에 매물을 받은 다음에는 한 번 더 받는 겁니다. 즉 갭으로 떠가지고 이제 이만큼 받았죠. 근데 여러분들 잘 말씀드렸겠지만 이렇게 음봉일 때는 절반 지점부터 제가 개인들이 많이 물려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절반 지점이 대충 요 정도 되니까 그 절반 지점을 정확하게 건드렸거나 아니면은 약간 못 미쳐까지 이제 물량을 받고선 쭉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쭉 밑으로 내리고 있죠. 즉 개인들로 하여금 야, 너희들 물린 거 빨리 싼 값으로 팔어 이렇게 하면서 물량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매물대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정확하게 목표가를 알려주는데, 여기서도 핵심적인 거는 대다수의 개인들이 많이 들어오면은 목표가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급락을 주고선 개인들을 떨군 다음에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흥구석유 이쪽 부분 보면 이제 매물대에 이르렀을 때 메이저들의 전형적인 모습이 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드렸었던 수익을 거두려면 다수와 반대길을 걸어야 된다는 것을 흥구석유에서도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즉 개인들이 관심을 갖고 많이 들어올 이유가 있다고 하면은 그 종목을 웬만하면 거래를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추세 추종이 쇠퇴가 되는 것, 즉 상승을 강하게 하는 종목을 따라잡는 것들이 쇠퇴를 하게 된 이유, 뭐 구체적으로는 고점 돌파 매매가 쇠퇴를 하게 되는 이유도 많은 사람들이 그걸 따라하기 때문에 그렇죠. 고점 돌파하면은 고점 돌파 매매하는 애들이 우르르 매수가 들어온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이저들은 그때부터 계속 물량을 던지면서 최소 10%, 웬만하면은 한 20%까지 고점 돌파한 다음에 밀리는 종목들이 아주 많아졌죠. 그래서 고점 돌파 매매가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니까 쇠퇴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따가 쇠퇴하는 것. 상따도 뭐 한 80년대, 90년대 뭐 요때는 좀 유행을 했었죠. 근데 그것이 유행을 하다 보니까 상한가 가면은 뭐 따라오는 사람들이 꽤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를 간 다음에 대부분의 종목이 종가에 보면은 막 마이너스 10%, 15%짜리 음봉이 뭐 30분 이후에 갑자기 나오면서 종가는 막 15%, 10% 이렇게 끝나는 종목들이 그래서 많이 늘어난 겁니다. 이렇기 때문에 또 상한가 상따하는 애들은 또 장 막판에 상한가 되는 것을 따라잡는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 때문에 동시호가에 밀리는 경우도 많고, 동시호가 근처에 상한가를 한 종목들이 그 다음날 마이너스 출발하거나 안 그러면은 상승을 해도 뭐 한 3, 4% 상승하고 바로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상따가 쇠퇴하는 이유도 많은 개인들이 따라하기 때문에 메이저가 오히려 그럴 경우에는 물량을 팔고 더 하락을 시켜서 개인들을 손절시키려고 하는 목적으로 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즉 다수 개인들의 매매는 거의 한 98% 손실이지만은 그와 반대의 매매는 뭐 대략 50%의 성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수의 거래와 반대의 매매를 한다고 해서 이게 100%는 아니기 때문에 항상 손절을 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즉 소수의 길을 걷는 것이 100%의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지만은 성공 확률을 크게 높여주는 거죠. 왜냐하면 다수의 길은 뭐 1, 2%밖에 안 되는데 소수의 길을 걸으면 최소 50%의 성공 확률은 있으니까 여러분은 항상 소수의 길이 무엇인가, 대다수 대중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떻게 하면은 나는 그 반대의 길을 걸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동영상은 단주거래라고 하는 것에 진정한 의미를 알려드리고 그것을 메이저들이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실제 호가창을 통해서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거기서 나오는 본질적인 것, 대중과는 반대의 길을 걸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남은 주말 편히 쉬시고 다음 주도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